원래 보는 거지 뭐.
아, <laughs>
괜찮아요.
네, 어때요? 아, 말씀.
무슨 소감 말해야 되나?
네, 말씀해 주세요.
아, 제가 이곳에 와서 정말 제가 뉴스타트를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모르는 게 많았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했어요.
예.
그리고 정말 이 인체라는 것이 너무나도 신비하고 저를 만드신 분이 너무나도 놀라운 분이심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이 저에게 준 이 몸을 정말 소중히 잘 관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아.
그래서 이제부터 정말 몸에 해로운 거는 정말 안 먹으려고 결심을 했습니다.
얼마나 좋아지셨죠?
제가 이 올 때는 좀 걷는 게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좀 걷는 게 약간 자연스러워졌고 몸의 통증도 좀 많이 사라졌고 뭐라고 해야 될까? 많이 부드러워졌어요, 몸이. 수족탕하고 이렇게 과일즙하고 녹즙 먹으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 호전 반응도 오고 그래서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몸이 좋아지니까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<laughs> 정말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
네.
네.
몸무게가 지금 그대로예요?
네, 몸무게 그대로예요.
몸무게 하나도 안 줄고 지금 며칠째죠?
네네. 일주일, 지금 7일, 지금 8일.
8일째.
네네.
예, 8일째. 루마티스관절염이 있죠.
네.
예, 루마티스관절염이, 예, 그래 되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없어지지, 이제.
네. 네네. 몸무게가 안 준 게 좀 신기해요.
그런 거예요.
그만큼 영양을 먹었다는 거죠.
일주일 동안 보충하니까 오히려 올라갈 수 있어요.
그래서 집에 가서도 꾸준히 이런 생활을 계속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